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기술이 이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. 유공압장치의 동력원 회로 및 그 제공 방법. 비행체의 흡입 공기를 구동력으로 작동하는 펌프를 유압식 구동장치의 동력원으로 이용하는 경우 초기 비행 속도가 낮은 구간에서 터보펌프의 토출 압력이 낮아 전기 모터 등 별도의 동력원을 사용하여 유압유를 구동장치에 공급하여 날개를 구동해야 합니다. 이 방식은 터보펌프와 전기모터 동력원을 동시에 운영함으로써 공간상의 제약과 동력의 전환을 위해 클러치 등과 같은 별도의 메커니즘이 요구됩니다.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터보펌프의 동력이 낮은 구간에서 별도의 축 구동력을 사용하지 않고 비행체의 유압식 구동장치를 원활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유공압장치의 동력원 회로를 개발하였습니다. 비행 전 축압기의 고압의 유압유를 충전하여 비행체 속도가 낮아 펌프 토출 압력이 축압기 압력보다 낮을 때 체크밸브에 의해 터보펌프로부터의 공급 유로가 차단되고 축압기로부터 유압이 구동장치를 동작시킵니다. 비행 중 펌프 토출 압력이 축압기 압력보다 높아지면 체크밸브가 개방되어 펌프로부터의 유압유가 구동장치를 동작시키며 축압기는 유압유를 재충전하게 됩니다. 비행 중 펌프의 이상으로 펌프 토출 압력이 축압기 압력보다 낮아지면 체크밸브에 의해 공급 유로가 차단된 후 축압기 유압유로 구동장치를 구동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축압기는 펌프 유압유로 구동장치를 동작시킬 때 펌프의 압력 맥동을 완화시키는 고유의 역할도 수행하게 됩니다. 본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비행체의 유압 공급 회로 구성이 단순해지고 별도의 축 동력원이 필요 없어 협소한 비행체 공간 내에 배치가 가능하고 제작 작업 공수 수요도 감소시킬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본 기술은 비행체의 터보펌프 유압장치의 초기 동력 공급 유닛 및 단기간 항공기의 비상 동력 시스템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기술 완성도는 상용 운용 단계인 TRL 9단계이며 세계의 유압장비 시장 규모는 2021년부터 2025년까지 155억 달러로 확대될 전망이며 예측 기간 중 4.71%의 연평균 복합 성장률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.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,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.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.